자, 우리 수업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말고사 시험 범위부터 공지하고 갈게요. 제가 사실 배운 데 다 시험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니 너무 가혹한 것 같다고, 같다고 해서 시험 범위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시험 범위가 어디냐면요. 일단은 학습지 먼저 볼게요. 일 단원 일 쪽 우리 역사란 무엇인지 배우는 페이지 있죠? 그거 들어가고 그 이외에 일 단원은 다 빠집니다. 알겠죠? 그 이외에 일 단원 다 빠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단원부터 삼 단원 일 쪽까지. 자, 지금 오늘 수업하는 내용이에요. 어, 이 단원부터 시작해서 오늘 수업하는 내용까지. 그 다음에 칠 단원 일 쪽부터 칠 단원 오 쪽까지. 자, 여러분 교과서를 보시면요. 십이에서 십오 쪽, 이게 역사는 무엇인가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사십팔 쪽에서 팔십사 쪽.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삼국시대 시작부터 오늘 하는 내용까지. 그 다음에 이백십사에서 이백이십일 쪽이 춘추 전국시대부터 그 다음에 한나라 멸망까지. 그 다음에 뭐 채륜 이런 거 나오는 거 알죠? 그 다음에 이백삼십일 쪽부터 이백삼십구 쪽까지인데요. 여기가 그리스부터 우리가 내일 하게 될 다음 시간 역사 시간에 하게 될 로마까지. 자, 요렇게 여러분 학습지로는 총 열세 장입니다. 학습지 총 열세 장. 그 다음에 교과서로는 요렇게 조금 복잡하지만 어, 여러분 대충 어느 페이지인지 지금 체크할 수 있겠죠? 지금 요거 보면서 체크하세요. 자, 우리 기말고사 시험 범위 공지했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자, 우리 수행평가 공지를 할게요. 수행평가는 포트폴리오 수행평가 십 점만 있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십육 일 목요일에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학교 나오잖아요. 그쵸? 자, 목요일에 학교 끝나는 시간 우리 그날 칠 교시 있거든요. 칠 교시 끝나고 급식 먹고 집에 갈 때, 어, 학급 회장이 걷어서 일 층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거기에 제출하고 가시면 됩니다. 알겠죠? 학급 회장이 걷어서 한 번에 제출해 주세요. 자, 조건은 학습지 다섯 장을 도장 찍어서 확인받는 겁니다. 이렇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아무거나 받으면 됩니다. 물론 아무 종이나 받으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지금까지 받았던 일 단원 일 쪽부터 시작해서 이제 삼 단원 일 쪽, 그 다음에 칠 단원 오 쪽까지 이렇게 받은 학습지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 중에서 아무거나 뽑아서 다섯 장 이상 도장을 받아서 제출하면 어, 됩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다섯 장을 다 내면 십 점이고요. 네 장 내면 구 점, 세 장 내면 팔 점, 두 장 내면 일곱 점이고 한 장만 내도 여섯 점 드립니다. 하지만 안 내면 점수 없습니다. 알겠죠? 안 내면 기본 점수는 따로 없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한 장은 꼭 내셔야 돼요. 도장을 미리 찍어 두세요. 알겠죠? 월, 화, 수에 미리 찍어 두시고 목요일은 제가 바빠서 여러분 도장 못 찍어 드릴 수 있으니까 미리 꼭 찍어 두시고요. 도장을 안 찍었다, 도장 찍지 않은 학습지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 채워도 인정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학습지 미리 도, 다 해놓으시고 어, 아무래도 웬만하면은 제가 우리가 지금 쉬는 시간이 없잖아요.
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때그때 도장 받기가 좀 어려우니까 아무래도 학교 끝나고 도장 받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월화수에 학교 끝나고 미리미리 도장 다 받아 놓으시고 학급 회장한테 어, 그날 목요일에 제출해서 학급 회장이 저한테 갖고 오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간단한 안내는 끝을 내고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단원 나갈 건데요. 자, 오늘 수업하는 한국사에서는 역사 A 수업에서는 오늘 수업하는 것까지가 여러분이 시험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일신라와 발해의 발전인데요. 사실 우리 시험 범위는 신라가 통일하는 것까지는 나오지 않고요. 자, 이제 오늘은 뭘 볼 거냐? 우리 지난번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서로 경쟁하다가 신라가 한창 잘 나가는 모습 확인했죠. 자, 이 상황이 이 당시의 국제 상황 때문에 조금 바뀌게 됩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잠깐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신라가 한강을 차지한 뒤에 이 한반도의 모습입니다. 신라는 지금 한강을 차지해가지고 한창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신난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한강 지역을 잃기는 했지만 사실 영토 크기를 보면 알겠지만 여전히 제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알겠죠? 하지만 문제는 이제 백제는 지금 성왕이 전투에서 죽고 나서 약간 흔들흔들한 상태 되겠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한반도도 중요하지만 지금 진짜 중요한 문제는 어디서부터 생겼느냐? 중국에서부터 생겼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한나라 멸망 이후에 조조, 유비, 손권 이런 애들이 이제 각자 나라를 따로 어, 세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얘네들은 실컷 싸우다가 결국 제대로 해결을 못 보고 통합되지가 않고 중국이 여러 개로 쪼개져 있는 상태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통합되지 않고 중국이 분열되어 있다 보니까 고구려가 중국 방면으로 쉽게 진출할 수 있었다. 여러분 예전에 한번 수업했었죠? 광개토대왕 장수왕 시기 때, 광개토대왕 시기 때 특히 이렇게 중국으로 나갈 수 있었던 거는 중국이 분열되어 있기 때문이었다라고 이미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랬던 중국이 자, 신라가 한창 잘 나가던 약 오백 년 시기쯤, 육 세기라고 부르죠. 육 세기쯤에 상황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이 쪼개져 있던 중국이 하나로 뭉쳐서 수나라로 통일이 되기 시작했다는 거. 요걸 우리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중국이 통일되면서 요 지역, 동북아시아라고 부르는 이 지역 전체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느냐? 여러분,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가요, 가장 먼저 시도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지금까지 중국이 분열되어 있었다면서 무시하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애들을 벌주는 거였습니다. 바로 가까운 데 있습니다. 어디냐? 바로 고구려였습니다. 고구려. 고구려는요, 이미 자기들이 이 근처에 제일 잘 나간다고 큰 소리를 뻥뻥 치고 신라에 이것저것 막 간섭했습니다. 여러분, 신라에서 광개토대왕 그릇이 나오기까지 했다라고 이야기 말씀드렸죠. 거기다가 자기들이 세상의 중심이라면서 연도수 세는 방법을 마음대로 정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황제랑 별 차이 안 난다고 생각했던 거 우리 기억나죠? 자, 이 원래 연호라는 건요, 시간을 지배하는 중국의 황제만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당시 광개토대왕은 중국 허접이다, 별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자, 수나라가 이런 고구려의 태도에 크게 분노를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통일하자마자 손봐줄 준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고구려를 상부할 준비를 하기 시작했던 수나라는 정말 말 그대로 통일하자마자 당장 고구려에 쳐들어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돈, 군인, 식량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렇죠? 물론 이때도 사람들이 이미 통일전쟁 끝나자마자, 통일하려면 전쟁했겠죠. 그렇죠? 통일전쟁이 끝나자마자 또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게 말이 되냐면서 크게 분노하긴 했지만 이 당시 수나라 황제가 의지가 너무 확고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대로 밀어붙이게 됐습니다. 자, 고구려 역시 수나라가 이러고 있는 거 알고 있겠죠, 그쵸? 수나라가 이렇게 열심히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걸 보고서 위기의식을 느끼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곧 터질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거, 머릿수 중요하다 그랬죠, 그쵸? 자, 이 머릿수를 늘려서 중국을 막기 위해서 어, 친구를 끌어들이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머릿수를 갑자기 늘릴 수는 없으니까 친구라도 끌어들여야겠죠? 자, 그래서 이때 고구려는 새로운 친구를 찾게 되는데요. 이때 어, 또 친구를 원하던 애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디냐? 바로 백제였습니다. 왜냐? 백제는 지금 신라 때문에 왕이 죽었죠. 그쵸? 성왕이 사망하고 나서 신라를 굉장히 증오하게 됐기 때문에 신라를 함께 박살낼 사람을 찾게 됐는데요. 백제도 친구가 필요하고 고구려도 친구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서로 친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두 나라가 이제 같이 힘을 합쳐서 친구가 되기로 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사실 장수왕이 뭐 개로왕을 죽였다고 해서 난리가 났었지만은 이제 새로운 적이 생겼으니까 두 나라가 친구가 된 거죠. 거기에다가 수나라가 이제 통일하고 나서 어 이제 똑같이 위협을 받고 있었던 돌궐이라는 애들, 여기 수나라가 있었는데 돌궐은 지금은 수나라가 고구려를 치려고 하고 있지만 고구려 없어지면 그 다음에 가장 수나라에 가까운 돌궐도 쳐들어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돌궐은요, 지금은 어떤 식으로 불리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냐면 이렇게 불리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투르크라고 하는데요. 이 투르크가 지금 비슷한 투르크 애들이 사는 나라를 뭐라 부르느냐? 터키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이 돌궐은 나중에 건너고 건너서 나중에 터키가 되는구나. 하나 상식으로 알아둘게요. 알겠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끼어든 게 바로 백제의 전통적인 친구. 여러분 기억나요? 왕인 박사, 아직기 아저씨 이런 사람들이 어디로 갔다 그랬어? 일본 외나라로 갔다 그랬죠? 자, 그래서 일본이 여기서 함께 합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네 나라가 함께 동맹을 맺게 됐습니다. 돌궐, 고구려, 백제, 외나라가 이렇게 함께 동맹을 맺고서 서쪽으로는 수나라를, 동쪽으로는 신라를 견제하는 그런 모습이 되었구나라는 거 하나 알아둘게요. 수나라가 이 고구려와 전쟁을, 전쟁할 준비를 했다는 소식이 당연히 고구려가 알고 있게 된 거죠. 그쵸? 고구려 역시 방어책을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나, 혹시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최선의 방어책은 들어봤어요? 최선의 방어책은 바로 공격이란 말이 옛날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역시 최선의 방어책을 실시하기 위해서 수나라가 쳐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가자. 그래서 먼저 고구려가 사실 수나라를 침략하게 됐고요. 그래서 두 나라 사이에 전쟁이 터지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가 되겠지, 그치? 자, 무슨 문제가 터졌느냐? 자, 어떤 전쟁이 일어났느냐? 우리 전쟁 전개 과정을 좀 더 자세하게. 수나라는요, 준비해놓은 군인들을 물량 공세로 완전 많이 투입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것도 그림으로는 적은 거죠, 그쵸? 사실 원래 정말 많았거든요, 군인들이. 자, 그런데 고구려가 선제 공격을 하는 바람에 이미 고구려가 이 유리한 지역을 다 잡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전쟁에서는 사실 아랫사람이 위를 공격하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고구려가 선제 공격을 하면서 높은 지역을 이미 점령해버리면 수나라 애들이 이 고구려를 점령하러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단 말이지, 그치? 그래서 이 전쟁이 생각보다 쉽게 중국에 유리한 식으로 풀리지 않다 보니까 이 당시 수나라 황제였던 수나라 양제가 안 되겠다, 다른 전략을 써야겠다. 이 바보들아, 고구려 왕만 죽이면 고구려 멸망시킬 수 있어. 왕 어디 살아? 수도에 살아, 그치? 그러니까 왕이 살고 있는 수도, 고구려의 당시 수도였던 평양만 점령하면 이 전쟁 끝나는데 왜 여기서 하나하나 다 싸우고 있냔 말이에요. 바보짓이란 거지, 그치? 그래서 야, 여기서도 싸우긴 해야 되지만 여기서 좀 덜 중요한 애들은 빠져가지고 평양으로 직접 가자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부 군인들을 빼가지고 평양으로 직접 진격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때부터가 이제 어, 새로운 전쟁이 또 전개가 되는데요. 우리 좀 다, 다음 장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부터가 문제가 됐습니다. 자, 수나라 군대가 이제 여러분 이제 평양 근처에 어떤 강이 있었냐면은 대동강도 있고, 그 다음에 대동강 근처에 가면 또 살수라고 하는 강도 있습니다. 그죠? 어, 이름이 살벌하죠, 그쵸? 살수라는 강도 있는데, 자, 얘네가 이제 수나라 군대가 평양에 직접 쳐들어가려고 가다가 고구려 군대를 중간에 만난 거야. 그래서 싸웠겠죠, 그쵸? 근데 문제는 싸우면 고구려 애들이 막 피 터지게 열심히 싸우는 게 아니라 적당히 싸우고 항복한 다음에 그냥 튀는 거예요. 이 튀었으니까 애들이 좀 군대, 저, 군인 전쟁 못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 수나라 애들이, 수나라 애들이 빨리 잡고 이제 집에 가려고 쫓아가겠죠, 그쵸? 쫓아가면 또 도망가는 거야. 또 도망가고, 도망가고 나서 또 쫓아가면은 또 도망가고. 자, 이때부터가 문제였습니다. 자, 사실 끝까지 잘 따라간 것 자체는 좋았는데 사실 따라가는 과정에서요, 고구려 애들은 지형에 익숙하다 보니까 빨리 도망다니는데 잘 모르는 수나라 애들, 사실 처음 와보는 거잖아요, 그쵸? 처음 와보니까 잘 몰라가지고 굉장히 힘들게 다니고 있었습니다. 항상 한창 이제 헥헥대면서 아이씨 고구려 애들 빨리 잡아야 되는데 하고 막 힘들어 하고 있는데, 이때 당시 고구려 군대를 지휘하고 있었던 장군 아저씨 을지문덕 아저씨가 등장해가지고, 야, 강에 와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강을 쳐다보고 있는데 어떻게 싸울 생각만 하냐, 시라도 한 편 좀 듣고 가 하면서 시를 하나 읊어주게 됐습니다. 이게 바로 당시 을지문덕 아저씨가 지어준 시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묘한 책략은 하늘의 이치를 다했다. 니네가 쓴 전술이 너무 좋아가지고 하늘이 감동받았다는 거야.
오묘한 계책. 지금까지 우리를 막 몰아붙였잖아요. 그쵸? 이 땅도 놀랄 정도입니다. 너희 지금까지 전쟁 많이 이겼잖아. 그치? 고구려들 많이 도망갔죠? 그러니까 너네가 전쟁 많이 이겼어. 그러니까 그 정도면 어떻게 하라고? 만족해라. 만족하고 어떻게 해? 그만하라고요. 여러분 이거 칭찬하는 얘기 같죠? 어? 너 정말 대단해. 하늘도 감동해. 너 정말 대단해. 땅도 감동해. 너 지금까지 전쟁 많이 이겼지? 대단해. 그러니까 집에 가. 여러분 이거를 이 써있는 대로만 해석하면은 여러분 완전 무시당하고 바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뜻이냐? 너의 능력 정도로 이 엄청난 계책을 써갖고 이 정도 이겼어. 우리 아직 죽지 않았지? 안 망했잖아? 안 망했지만 너네 이 정도 했으면 대단한 거니까 너 정도 이 정도 만족해야지. 꺼져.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너네 이 정도 했으면 꺼지는 게 맞지. 네 능력으로는 이만큼 했으면 많이 한 거야 라고 비꼬는 거죠. 이 말 듣고 수나라 군대가 완전 열받았습니다. 야, 우리 능력이 이거밖에 안 된다고 얘네 생각하는 거야? 이거 진짜 빡치는 애들이네 라고 생각해가지고 정말 미친 듯이 고구려를 막 추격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빨리 뛰어야 되니까 빨리 뛰려면 짐이 많아야 돼, 적어야 돼? 짐이 적어야겠죠, 그쵸? 짐이 적어야 빨리 뛰잖아, 그치? 그래서 수나라 군대가 빨리 뛰는 과정에서 짐을 다 버리게 됐습니다. 여기서는 짐이 뭐야? 먹을 것, 식량 같은 거. 그 다음에 편하게 잘 수 있는 잠자리, 텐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 버리고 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 수나라 군대가 미친 듯이 달리기 하면서 밥을 제대로 못 먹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나 도저히 배고파서 더는 못 싸우겠다 이런 애들이 속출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런 애들이 속출한 상태에서 뭐가 또 문제가 됐느냐? 여기 누구 홈그라운드야? 고구려 홈그라운드잖아요. 그렇죠? 얘네들은 어디에 숨으면 안 보이는지 다 안단 말이야겠죠? 자, 한창 얘네들이 따라가느라 힘들어서 헥헥대고 있을 때, 밥도 못 먹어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고구려 군대가 파박 나타나가지고 수나라 군대를 박살냄으로써 결국 그 거대한 수나라 군대가 대거 박살나는 사건이 터지게 됐습니다. 이 사건을 우리가 살수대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살수대첩에 참가했던 수나라 군대가 삼천만 명이었다고, 아, 삼, 미안해요. 삼십만 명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남아서 돌아간 수나라 군대가 이천칠백 명만 돌아갔대요. 삼십만이었는데 이천칠백 명이 돼버린 거죠. 그쵸? 물론 이거는요, 고구려를 약간 좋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쓴 기록입니다. 그죠? 여러분 기록은 언제나 왜곡되기 쉽다 그랬죠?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굉장히 열심히 싸워서 큰 승리를 거뒀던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수나라는 대충격이었습니다. 여러분 크기를 비교해보세요. 이게 수나라고 이게 고구려잖아. 그치? 이 조그만한 나라한테 패배했으니 당연히 전쟁하지 말자고 했는데 왜 전쟁해? 하면서 난리가 났겠죠. 난리가 나서 결국 흔들리다가 생긴 지 삼십 년도 안 돼갖고 결국 수나라는 멸망하게 됐습니다. 자, 말을 마, 무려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의 이 전술이 거대한 중국을 멸망시킨 거죠.
이 아주 어, 수나라, 커다란 수나라를 멸망시킨 이 을지문덕 대단한 전략, 전술의 승리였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제일 사람 많이 타는 전철 바로 이 호선이죠. 여러분 잠실 가봤지, 그치? 자, 이 지하철에도 을지문덕 아저씨의 이름이 남아있습니다. 혹시 타봤니? 여기 보면은 을지로 입구역, 을지로 삼가역, 을지로 사가역 있죠? 여기 있는 을지로의 을지가 바로 을지문덕 아저씨의 어, 을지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 여러분. 물론 지하철 역 이름이라기보단 이건 도로 이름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고요. 자, 우리 학습지 확인하면서 내용 정리할까요? 자, 신라가 한강을 빼앗으면서 삼국에서 제일 잘 나간 나라가, 아, 제일 주도권을 잡았는데 중국의 당시 수나라가 통일을 했고요. 수나라 침입 위협 때문에 돌궐, 백제, 왜, 그리고 누가? 고구려가 연합을 했다. 자, 그리고 수나라는 고구려를 침입했는데요. 자, 을지문덕이 이끄는 고구려군이 살수에서 수나라를 크게 이겼다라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금방 다시 중국을 통일시킨 나라가 등장했으니 바로 당나라였습니다. 당나라는 수나라의 역사를 보고서 교훈을 삼게 됐습니다. 여러분 역사의 효과 알고 있죠? 수나라 봤지? 다 처음부터 전쟁하면 안 된다는 거 알았죠? 그쵸? 그래서 처음에는 고구려와 당나라가 좀 친하게 지냈습니다. 사실 언제 쳐들어올 수 있다라고 고구려도 생각했지만 일단 친하게 지내자고 하니까 고구려 입장에서 전쟁 끝난 지 얼마 안 되는데 바로 당나라와 전쟁을 하는 건 좀 무리수겠죠. 그쵸? 그래서 어쨌든 두 나라는 처음에 친하게 지냈는데 문제는 당나라가 이제 황제가 바뀌면서부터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황제인 태종이 황제가 됐는데요. 이 태종은 사실 어, 자기가 황제가 너무 되고 싶은 거야. 근데 사실 얘가 어, 셋째 아들이었거든요. 셋째 아들이어서 황제가 될 일이 없었는데 얘 황제가 너무 되고 싶어가지고 황제가 되는 과정에서 형도 죽이고 동생도 다 죽였습니다. 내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이는 거야. 근데 거슬리는 고구려, 중국보다 자기들이 잘났다고 주장하는 고구려, 이거 냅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태종이 황제가 되고 나서 바로 버릇없는 놈들을 정리하겠다고 선언을 하면서 고구려와 당나라 사이가 크게 나빠지게 됐습니다. 다시 전쟁 준비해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당시에 고구려 왕이었던 영류왕이 전쟁 너무 오래 해서 지쳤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아, 당나라랑 계속 친하게 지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때 이 당시 군대를 대표하고 있었던 장군 연개소문 아저씨가 야, 말이 되냐? 최선의 공격은 방어라고 몇 번 봤어. 우리 진짜 확인도 했잖아, 그치? 이 놈을 왕으로 뒀다가는 우리나라 정말 전쟁에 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연개소문이 분노해서 영류왕을 죽여버리고 자기가 최고 관직에 올라가지고 당나라와의 전쟁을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연개소문은 권력을 잡자마자 당나라를 막으려면 이놈들은 언제든지 쳐들어올 거기 때문에, 근데 사실 우리는 지금 전쟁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애들을 막으려면 일단 장벽을 쌓아놔야 된다. 벽을 쌓아가지고 중국이 아예 못 쳐들어오게 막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긴 장벽, 근데 만리장성급의 길진 않아가지고 이 장벽을 뭐라 부르느냐? 천리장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장벽을 쌓고, 쌓았다는 얘기는 지금 고구려랑 당나라랑 친하게 지내겠다는 거야, 안 지내겠다는 거야? 친하게 지내지 않겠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결국 중국과 사이가 험악해지고 터지게 됐습니다. 자, 전쟁이 터지게 됐는데요. 여러분, 아무리 장벽을 잘 쌓아놨다 하더라도 당나라와 고구려의 인구 차이는 압도적입니다. 그죠? 크기 차이도 압도적이지. 그래서 결국 장성은 사실 이 당나라 군대가 막 몰려드니까 쉽게 부서질 수밖에 없었어요. 고구려도 알고 있었겠죠? 고구려는 일단 하나만 지켜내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요 천리장성 끄트머리에 있는 안시성이라고 하는 데만 잘 지켜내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고구려는 이쪽으로 모든 군대를 다 집중시키게 됐습니다. 그죠? 요 당시에 사실 별거 아닌 이 천리장성 끝에 안시성에서 제대로 당나라가 이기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 당나라에서도 야, 이 공, 아무리 고구려가 어, 준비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우리 당나라가 못 이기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차라리 우리 여기 뚫지 말고 배 타고 건너가서 평양으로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나왔단 말이지. 무려 이 개월, 삼 개월이나 넘게 싸웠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그러기에는 얘네들은 역사 공부를 열심히 한 거야. 살수대첩에서 고구려가 이겨버렸잖아요. 그쵸? 따로 빼서 군대 가면 큰일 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계속 전쟁을 끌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나라는 너무 넓어가지고 지금 서쪽에서 또 다른 전쟁이 터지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 지금은 시기가 아닌 것 같다. 우리 후퇴하자라고 해서 결국 안시성 싸움에서 삼 개월 동안 고구려가 모든 군대를 다 집중시킨 덕택으로 어, 고구려 당나라를 격퇴하는데 승리를 했다. 안시성 싸움에서 승리했다는 거 하나 기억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당나라 입장에서는 전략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당나라는 지금 고구려랑만 전쟁하는 게 아니라 서쪽이랑도 전쟁을 하고 있고 북쪽이랑도 전쟁하고 있고 남쪽이랑도 전쟁하고 있거든요. 아무리 인구수가 많아도 어, 이 머릿수에서 딸리는 순간이 찾아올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치? 그래서 우리도 머릿수를 늘리려면 친구를 하나 늘려야겠지? 주변에 고구려를 지금 딱 싫어하는 애들이 어딨나? 사실 고구려의 북쪽에 돌궐이랑은 고구려가 이미 동맹이고 백제랑도 사이 좋지, 그치? 그러면 사이 나쁜 건 딱 하나, 한강 유역을 훔쳐갔던 어디? 신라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당나라가 이젠 신라에 접근해서 신라와 동맹을 통해서 고구려를 없애야겠다라는 생각을 슬슬 하기 시작했는데요. 좀 더 자세한 거는 우리 시험 끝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 정리할게요.
자, 수나라 멸망 이후에 중국에서 당나라가 건국이 됐고 당나라 태종이 황제가 된 이후에 고구려에 압력을 가하기 시작해서요. 천리장성 쌓고 연개소문이 왕을 죽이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그러나 안시성 싸움에서 당의 공격을 물리쳤고요. 이후에는 당은 신라와 손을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슬슬 하기 시작했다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 우리 다음에 로마 내용으로 다시 만날게요.